자, 봅시다. 속도와 거리 문제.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문제 보면서 풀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자, 사, 천사백팔십사 번 보면은 원점을 출발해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를 브이티라고 하고요. 저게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육 티래요. 그 다음 P가 시각 T는 영에서 A까지 움직인 거리가 오십팔일 때 브이에이 값을 구해라 이랬거든. 그러면은 움직인 거리라고 하는 건요, 전부 다 이게 플러스 값으로 계산을 해야 되는 거죠. 그지? 그러면은 브이티를 좀 그려보면은 뭐 요런 식이 되지 않을까? 제가 삼 티에 티 마이너스 이니까요, 요런 이차 함수꼴이 나와요. 영이랑 이가 되고요. 여기 브이티 그래프예요. 그러면은 어차피 움직인 거리를 구해라 그러면 얘를 이제 접어 올려가지고 절대값의 형태를 띄어야 되잖아. 그지? 근데 우리는 요 놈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알잖아요. 그죠? 육분의 최고차항에서 삼이죠? 거기에다가 이 빼기 영의 세제곱인가 곱하기 팔 이렇게 해주면 되죠? 그러면은 사가 나오네. 그럼 요 넓이가 사라는 소리는 A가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여기 A라 해봐요, 여기가. 그럼 이만큼의 넓이가 해당하는 거는 몇이 돼야 되는 거야? 여기랑 A까지 한 게 지금 영부터 A까지 한 게 오십팔이 나온대잖아. 근데 영부터 이까지 한 게 사가 나왔으니까 여기가 지금 오십사가 돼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 여기에 대한 거는 이제 식을 세우면 되는 거야. 그 양수 쪽이니까 그냥 integral 이부터 A까지 브이티 디티 해주면 돼요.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육 티에 디티를 한 게 얘가 오십사가 나오게 해주면 된다 이 소리예요. 자, 미분, 아, 적분할게요. 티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제곱이고요. 이부터 A까지. 그러면은 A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그다음에 마이너스에 팔 마이너스 십이가 되죠. 얘가 오십사가 돼야 된다. 그치? 그러면 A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그 다음에 어, 플러스 사니까 마이너스 오십 이렇게 되거든요. 그죠? 요거는 A에다 오 집어넣으면 영 나와요. 인수분해 해보시면은 이렇게 될 거고요. 여기는 A제곱 그 다음에 어, 몇이 되죠? 플러스 이 에이 그 다음에 플러스 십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십이라는 건 항상 양수죠. 완전 제곱식 고쳐보면 a 플러스 일의 제곱에 플러스 구가 되기 때문에 항상 양수예요. a 값은 오가 될 거다. 우리가 구하는 건 브이오죠. 브이오 구하시면 돼요. 자, 브이오 값은 칠십오 마이너스 삼십이니까 사십오가 나오겠네. 그죠? 요렇게 구하시면 돼요. 그래서 넓이 파트나 여기 보고 속도 거리 파트는요, 어쨌든 넓, 그 이동 거리나 이런 걸 물어보는 게 나오기 때문에 브이티 그래프를 그리고 넓이에 관련된 게 좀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넓이 공식 써서 푸는 게 제일 편하긴 해요. 시간도 단축되고. 그래서 넓이 공식은 간단하니까 좀 외워두세요. 많이 나오는 게 요 이 차시에 관련된 거랑 가끔 나오는 건 이제 삼 차시에 접선 있는 거. 그 두 개는 좀 알아두시는 게 편해요. 그 다음에 팔십오 번. 자, 문제 읽어보면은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피큐에 대해서 속도가 하나는 브이피, 하나는 브이큐 이렇게 되어 있고요. 피큐의 시각 t는 영에서 위치가 각각 영과 팔십이래. 저놈은 무슨 소리냐면 P의 초기 위치는 영에서 시작하는 거고요. Q의 초기 위치는 팔십에서 시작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은 지금 브이피티가 이티고요. 브이큐티가 얘가 마이너스 이잖아요. 얘를 적분하면은 엑스피티는 티제곱인데 여기에 적분상수 C가 붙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엑스큐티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이티에 플러스 씨투 이렇게 붙는데, 이거는 지금 P의 위치인데 아까 P의 초기 위치 영이라 했으니까 씨원은 제로가 될 거고, 그 다음에 Q의 위치죠. Q의 위치는 초기 위치가 지금 T가 영일 때 팔십이니까 얘가 팔십이 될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시각 T는 A에서 두 점 피큐가 만난대. 영부터 A까지 두 점 피큐의 움직인 거리를 각각 small q, small p, small q라고 했을 때 저 두 개 사이 거리 차를 구하라는 소리죠. 그러면은 두 개가 지금 만난대잖아요. 만나는 거니까 위치가 같을 거라고. 따라서 t제곱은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팔십 이렇게 해주면요. t제곱 플러스 이티 마이너스 팔십은 t 마이너스 팔, t 플러스 십으로 인수분해 되겠죠. 그럼 t 값은 양수니까 팔일 거라고. 그지? 즉 a 값이 팔이 되는 거예요. 그 문제에서 말하는 a 값. 영에서 a까지 움직인 거리. 자, 그럼 각각 브이티 그래프를 그리면 돼요.
얘는 이 티 이렇게 되죠? 그럼 팔이 여기 있어요. 그럼 요만큼의 넓이에 해당하는 게 뭐가 되는 거야? P가 움직인 거리. 그죠? 그럼 요게 이 티니까 여기가 십육이 되죠? 그럼 넓이는 육십사가 될 거고요. P가 움직인 거. 그 다음에 Q는 여기 있죠. 여기 마이너스 이니까 팔은 여기 있겠지. 그럼 요만큼의 넓이가 Q가 움직인 건데 십육이야. 그지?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십육이 되는 건데 넓, 그 움직인 거리인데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이제 왼쪽으로 가겠지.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두 개가 지금 거리를 물어보는 거니까, 거리를 물어보는 거니까 육십사에서 십육 빼버리면 되겠죠? 그럼 사십팔 나오겠네. 그렇죠? 별로 어렵지 않죠? 되게 쉬워 여기는. 그래서 그 다음에 팔십육 번. 자, 원점에서 동시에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피큐의 시각 T에서의 속도가 각각 나와 있죠. 얘도 마찬가지네. 피큐가 서로 다시 만난대지. 만나는 거니까 이제 위치가 같아지는 거예요. 근데 얘는, 얘를 보시면 여기 이제 원점에서 동시 출발이기 때문에 적분상수가 둘 다 제로가 돼요. 그냥 적분해 주시면 돼 바로. 그러면은 엑스피티는 삼분의 일 티 세제곱 마이너스 티제곱, 그 다음에 엑스큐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티 세제곱 플러스 이 티제곱 이렇게 될 거라고. 두 개가 다시 만난대. 그러니까 처음에 원점에 동시에 출발했는데 어딘가 또 만난다니까 t가 뭐 두 개는 세 개가 나오겠지, 삼 차니까. 그러면요, 삼분의 일 티 세제곱 마이너스 이 티제곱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티 세제곱 플러스 이 티제곱. 자, 넘기면은 얘는 삼분의 이 티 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제곱이고요. 삼분의 이 티제곱으로 묶을게요. 그럼 여긴 t 마이너스 이분의 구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t가 영이고 하나는 이분의 구야. 그죠? 그러면은 요 그래프는요, 요 그래프, 이 식에 대한 그래프는 그릴 수 있다고. t가 영이랑 이분의 구인데 영에서 접하죠. 그러니까 요런 식의 그래프가 되겠지. 영에서 접하고 이분의 구는 뚫고 지나가야 돼. 그럼 얘는 요런 식이 되면서 이렇게 되겠지.
그죠? 여기가 t축이 될 거고요. 얘 영이고 여기가 이분의 구인데요. 그때 뭐라 그랬냐면 사이 거리의 최대값이래. 그럼 뭘 물어보는 거냐면 가장 많이 떨어져 있는 게 어디냐 물어보는 거야. 여기잖아요, 여기. 요 거리가 몇이냐, 거리가. 그러니까 요거의 값을 구하는 거예요. 요거의 값을 구해서 극소값을 구해서 그거에 대해서 절대값 씌워주면 되는 거죠. 극소를 구해야 되니까 여기 값을 알아내겠지. 요거 저 미분하세요. 요거 미분하시면은 몇이냐? 이티 제곱 마이너스 육티는 영이니까 t값은 영과 삼 나오죠. 그럼 여기가 지금 삼이란 소리예요, 지금. 그럼 삼을 이제 삼 차식에 대입해주면은 극소값 나오겠죠? 대입해주시면은 열여덟 마이너스 이십칠이니까 마이너스 구죠. 그럼 거리의 최대값이니까 답은 절대값이어서 구가 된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돼요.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팔십칠 번 볼게요. 자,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피큐가 있다. 자, P는요, 좌표가 칠인 점에서 출발해요. 초기 위치가 칠이고요. 그리고 브이티는 저거다. 그리고 Q의 좌표는 K에서 출발한대요. 초기 위치가 K고 속도가 일이래요. 식을 써보면 이거지. 브이피티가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이고요. 얘를 적분하면은 엑스피티인데 얘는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티가 될 건데 뒤에 부정, 뭐야, 정적, 뭐야, 저 적분 상수 있죠? 걔가 뭐가 되냐면 칠이 된다는 소리죠. 초기 위치가 칠이니까. 그 다음에 브이큐티는 지금 일이라고 그랬거든. 그럼 엑스큐티는 t 플러스 몇이 돼야 되는데 k에서 출발하니까 얘는 t 플러스 k가 될 거다 이거지. 그죠? 근데 그 다음에 두 점 피큐가 동시에 출발한 후 두 번 만난대. 두 번 만난대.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일단 t가 출발해서니까요. t값이 양수가 나와야 된다는 소리거든. 그러면 두 번 만나는 거가 일단 얘가 같다고 놓고 풀어봐요. 칠은 t 플러스 k고요. 여기서 t값은 양수다. 즉, 이 양수인 범위에서 두 개의 근이 나와야 된다는 소리야. 그지? 그럼 요걸 좀 변형시키면 이렇게 볼 수 있지.
t세제곱 마이너스 이티가 아니라 마이너스 삼 티, 이거 t 넘길게요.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칠은 k 해서 이놈을 그리는 거야. 좌변을 먼저 그린 다음에 이 y는 k라는 상수함수가 왔다 갔다 하면서 양수인 범위에서 근이 두 개가 되는 게 어디냐 그걸 물어보는 거랑 똑같다. 근데 얘를 에프티라고 잡아놓고 에프프라임티를 구할게요. 삼 티제곱 마이너스 삼이니까 얘가 영 되는 t값은 뿔마 일이죠. 그럼 그래프가 이런 식이 되지 않을까? 그죠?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일 때, 여기가 일일 때인데, 자, 값을 좀 봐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일일 때부터 먼저 봅시다. 일 집어넣어봐요. 삼 차식 에프티에다 일 집어넣으면은 오지요. 요 값이 지금 오예요. 그 다음에 지금 y축 제로를 집어넣으면 칠이 돼야 되니까 y절편은 여기가 칠이야. 그지? 그러면은 x축은 요 아래에 있다는 소리잖아요, 지금 이렇게. t축은. 맞아요? 그럼 k라는 거는 두 개가 만나야 되는데 양수 쪽에서 만나야 되거든? 그럼 얘가 여기 사이를 지나갈 때밖에 없겠지. 그지? 그럼 얘가 오일 때는 안 만나, 하나밖에 안 되고 칠일 때도 하나밖에 안 돼요. 왜냐면 칠이 지나갈 때는 지금 영이기 때문에 양수가 아니거든? 따라서 여기서 k의 범위는요, 오보다는 크고 칠보다는 작다, 요렇게 되는 거지. 음, 따라서 정수 k를 물었으니까 답은 육이 되겠네요. 육. 그죠? 그 다음 팔십팔 번 봅시다. 그래프, 그 여기 나와 있는 거는 앞에 있는 거 내용이에요, 다. 그래서 미분 쪽에 있는 걸 다 할 줄 아셔야 돼요, 여기는. 다음 팔십팔 번. 자, 원점 O를 동시에 출발하여 X축 위를 움직이는 두 점 P와 Q의 T초 뒤의 속도가 이거다. 자, 그거 써봅시다. 브이티, 디티, 브이피티는 일 마이너스 사티고요. 그 다음에 브이큐티는 삼 티제곱 마이너스 일인데 중점, 그러면은 저거 구해야 엑스피티부터 구합시다. 위치부터 구해요. 엑스피티는 티 마이너스 이티제곱, 엑스큐티는 티세제곱 마이너스 t. 중점이니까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되죠? 엑스엠티로 할게요.
엑스엠티는 두 개 더해요. 피티랑 엑스티, 엑스큐티 두 개 더하셔서 이로 나누시면은 이분의 일 티 세제곱 되고 마이너스 티제곱 돼요. 끝이죠. 자, 근데 얘가 요 M이요, 원 점 오로 되돌아올 때까지 M이 움직인 거리 이랬거든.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 찾으면 돼. 얘가 영 되는 일단 T값을 먼저 찾아야겠지. 그죠? 그럼 요거 이분의 일 티제곱으로 묶으면요, T 마이너스 몇일까요? 이네요. 음. 그럼 T가 이일 때네. 그지? 그러면요, 얘를 브이엠티를 먼저 구해봐봐. 브이엠티를 구해가지고 우리 이제 넓이로 구하자고. 브이엠티는 얘 미분하는 거니까 이분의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이 티가 될 거고요. 얘는 이분의 삼 티로 묶어주시면 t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네요. 그죠? 그러면 요런 거지 지금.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삼분의 사고 이가 여기인가 있다 이거지. 그때 움직인 거리니까 우리는 요 넓이랑 요 넓이를 더해라 이 소리지. 그러니까 넓이를 더하라는 소리야. 정적분 값이 아니고 넓이를 더하라는 소리니까 원래대로 적분 그 식을 쓰면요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위로 올라간 상태에 있는 식을 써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영부터 삼분의 사까지는 여기 있는 브이엠티에 마이너스를 붙인 걸 적분하는 거고 삼분의 사부터 이까지는 그냥 브이엠티를 적분하면 돼요. 그러니까 적분을 직접 하셔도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한 넓이식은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공식을 쓸게요. 자, 육분의 최고차항에서 이분의 삼이죠. 이분의 삼에다가 삼분의 사에서 영 빼서 세제곱이니까 곱하기 이십칠분의 육십사. 그러면은 여기 일단 약분시키면은 이, 사분의 일이니까 요렇게 약분돼서 십육. 이십칠분의 십육이 요 아랫부분의 넓이가 돼요. 자, 우리가 구할 거는 삼분의 사부터 이만 구하면 돼요. 인티그랄 삼분의 사부터 이까지는 자, 이분의 삼을 앞으로 끄집어내고요. 저놈을 적, 뭐야, 전개할게요. 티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사티로 디티. 이분의 삼에 삼분의 일 티의 세제곱 마이너스 음, 삼분의 아니지 몇이 되지? 이분의 삼분의 이죠. 삼분의 이 티제곱 요놈의 삼분의 사부터 이까지 이분의 삼에 삼분의 팔 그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분의 팔 요놈에다가 빼기 삼분의 사 세제곱하니까 이십칠분의 육십사. 아유, 무지하게 더럽네. 어떻게 되는 거야? 팔십일분의 육십사 마이너스 어 그러면은 이십칠분의 십육에 삼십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여기는 일단 날리고요. 여기는 팔십일 분의 세 배 들어가니까 여기는 구십육이 될 거고 구십육에서 육십사 빼면 삼십이죠. 자, 여기에다가 이분의 삼 곱해요. 그래서 얘는 이분의 삼 곱하기 팔십일 분의 삼십이, 십육, 이십칠. 동일하게 나오네. 이십칠 분의 십육. 요 넓이도 이십칠 분의 십육이 나와요. 따라서 이놈 더하기 이놈. 우리가 구하는 거는 삼, 이십칠 분의 삼십이가 답이 돼요. 알겠죠? 이십칠 분의 삼십이. 그죠? 자, 다음 마지막 문제 볼게요. 팔십구 번. 자, 이놈 보시면은 수도관이 있어요. 원형 모양, 아, 원통이죠. 그러니까 원기둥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원기둥을 눕혔다고 생각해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생겨먹은 원기둥이 이제 수도관이야. 이렇게 된 게, 이런 수도관에 물이 이제 쭉 나오는데 가득 차가지고 이렇게 흘러나온대. 그래서 이게 다 흘러나올 때까지 몇, 티가 몇인지를 알아내야지만 양을 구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좀 비현실적이긴 한데요. 뭐냐면 얘가 쭉 나와가지고 요런 부피를 구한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이만큼 튀어나온다는 거야. 요 지금 파란색으로 그린 게 이제 튀어나온 물의 양이니까. 자, 일단은 얘가 멈춘다 그랬으니까 뭐가 되는 거냐, V 값이 영이 되는 걸 찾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브이티를 보시면은 얘가 마이너스 삼 티로 묶이고요. 티 마이너스 이가 돼서 얘는 t가 이일 때까지 나오는 거예요. 그지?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나왔어. 그 이만큼의 거리는 어떻게 구하냐면 얘를 적분해요. 엑스티가 어떻게 돼요? 어, 몇이 되지? 마이너스 t 세제곱 플러스 삼 티 제곱이 되죠. 그죠? 여기다가 이, t가 이 초 나왔으니까 x에다 이를 대입해 주시면요, 마이너스 팔 플러스 십이가 돼서 얘는 사만큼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지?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건 이 원기둥에 뭘 구한다? 부피를 구하는 거다 이거지. 우리의 양을 물어봤으니까. 근데 반지름 길이가 삼이라 그랬으니까 여기가 삼이겠죠. 따라서 구 파이 곱하기 높이 사에 해당하는 삼십육 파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알겠죠? 이런 식으로 찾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적분이든 미분이든 속도가속도 또는 속도거리 문제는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미분 쪽에 있는 속도가속도는 대부분 그래프 읽어주는 게 많이 나올 거고, 여기는 이런 식으로 계산이 많이 나올 거고, 그래프 읽는 것도 나올 수 있지만 넓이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알겠죠? 그러니까 좀 적분 쪽보다는 미분 쪽을 좀 잘해두시면 뒤쪽에 있는 건 좀 잘 할 수 있어요. 미분에 있는 것들을 계속 응용해서 나오기 때문에. 여기까지 할게요.